안녕하세요. 넥슨부동산 TV입니다. 오늘 매물은 경남 사천시 송포동에 소재하는 상업용 건물입니다. 이 건물이 위치한 곳은 사천의 카페거리에 소재하면 2차선 도로와 접한 곳에 위치합니다. 사천의 카페거리는 상당히 알려진 곳인데요. 남해를 잇는 창선교와 해상 케이블카가 있는 관광지 로 가는 길목에 광포만이 있고 광포만에는 카페거리로 유명하여 평일에도 많은 사람들이 찾는 곳입니다. 오늘 물건은 카페거리에 위치하며 현재 용도는 전통찻집으로서 최근까지 영업을 하다가 또 다른 사업장의 일이 바빠서 매물로 나오게 되었습니다. 주변을 둘러보면 전방에는 푸른 바다가 지평선처럼 펼쳐진 곳이며 밤이면 조명이 아름다운 곳으로 유명합니다. 광포만의 모충공원에는 충무공 동상과 함께 작은 공원이 조성되어 있는데요. 거북선을 최초로 건조하여 진주식을 가진 곳을 기리기 위한 공원입니다. 오늘 매물을 둘러보겠습니다. 도로는 아주 넓은 2차선 도로와 안쪽 주차장의 절반은 시유지인 도로부지로 되어 있고요. 몽돌로 만들어진 돌탑을 입구로 이쁘게 조성하였네요. 건물 앞에는 넓은 데크로 조성되어 있고 우측에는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있습니다. 나중에 2층으로 가보도록 하고 실내로 들어가서 구경하겠습니다.
내부로 들어가면 응접실이 있고 외부에서 보는 것보다 아주 넓은 홀이 있습니다. 최근까지 운영을 하였던 터라 인테리어가 잘 되어 있습니다. 공간이 있지만 운영은 5개의 테이블로만 운영하였고 전통찻집이라 분위기 또한 전통적인 소재로 인테리어가 되어 있습니다. 홀 옆에 화장실인가 싶어 문 열어봤더니 방이 있고 욕실도 갖춰져 있네요. 손님을 받는 룸은 아닌 것 같고 쉬는 공간으로 만든 곳으로 보여집니다. 조금 확장이 필요하신 분은 가운데 벽을 쳐내면 아주 넓은 홀로 운영을 하실 수 있겠네요. 주방으로 들어가면 주방에서 다시 밖으로 이어지는 공간이 있네요. 여기는 상당히 넓은 공간입니다. 조리에 이용되는 자재들과 기구들이 준비된 곳으로 이용되고 있습니다. 미로같이 또 안쪽에도 생활용품들을 보관하고 있는 상당히 넓은 공간이 있고 방도 있고 작은 거실과 욕실도 있지만 주인께서 청소가 안 되었다고 촬영을 만류하여 조금만 보여드립니다. 아마도 이 건물은 본체가 아니라 컨테이너 건물로 된 부분이라 생각됩니다.
다시 주방에 자재들이 있는 공간으로 나와서 밖으로 나가보면 외부에도 개방된 창고가 하나 있고 텃밭으로 만들 만한 공간도 있습니다. 이제 2층으로 가보겠습니다. 데크 계단을 따라 2층으로 가는 길은 조금 가파릅니다. 2층에서 입구로 들어서는 곳에는 모두 데크로 만들어 두었고요. 2층에서 바다를 보면 한결 경치가 아름답습니다. 2층에는 현재 텅텅 비었습니다. 예전에는 영업장은 아닌 것 같고 사무실로 이용된 것 같습니다. 안쪽에 화장실도 있고 바닥은 시멘트 바닥으로 되어 있고 반대 방향의 계단으로 내려가면 1층 찻집으로 이어집니다.
1층과 2층을 합하면 상당한 면적이 되는데 전체를 카페로 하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물건의 경계와 매물 개요를 말씀드리면 이 물건은 경남 사천시 송포동 카페거리 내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최근까지 전통찻집을 운영하였으며 현재는 공실입니다. 대지 면적은 714제곱미터 216평이고요. 건축 면적은 1층 42.5평, 2층 42.5평, 전체 85평입니다. 1층과 2층 모두 제2종 근린생활시설로서 일반 음식점으로 허가되어 있고 건물은 2004년 사용 승인된 상가 건물로서 주구조는 일반 철골구조로 건축되었으며 용도지역은 자연녹지지역 고도지구로서 2층 이하 또는 층고 8m 이내 건축물만 가능합니다. 오늘 매물의 매매 가격은 9억 원입니다. 주변 시세는 보통 도로변에는 300만 원 전후가 되어 거래되고 있고 적당한 면적의 토지가 희소한 편을 감안하면 조금 저렴한 물건으로 파악됩니다. 오늘 이 물건은 2층으로 비워두고 있는데 조금 아까운 생각이 들고요. 여기는 사실 전통 찻집보다는 현대식 찻집이 더욱 어울리는 위치라 커피가 있는 카페로 이용하는 것이 좋을 듯하네요. 주차장도 넓게 만들 공간도 있고 1층과 2층을 합하면 상당한 면적이 되어 전체를 카페로 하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여기까지 간단하게 오늘 물건에 대한 소개를 드리고요. 꼭 구독을 부탁드리고요. 매물 접수도 언제나 환영합니다. 물론 촬영과 편집 등 어떤 비용도 없으니 언제든지 물건 의뢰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도 더욱 좋은 매물로 만나 뵙겠습니다. 넥슨부동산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